오버워치 배틀로얄 천하제일 딜러 대회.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이거 지금 상금 어떻게 되는 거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도 상금 있습니까? 아, 나 상금 이후로 의욕이 떨어졌어.
3, 2, 1.
오케이.
전투 시작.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비켜라!
오, 누가 나 때려! 와, 오졌는데. 아, 왜 손에 땀나지 요즘 자꾸?
임무 재개.
손에 땀이 나네. 오돌이 뭐하나?
당신이 앞선당합니다.
뭐하냐? 우리 띵훈이 맞습니다. 우리 띵훈이 맞습니다.
10점 남았습니다.
안돼 안돼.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뭘 먹는다는 거야?
비켜라!
플레타! 플레타님! 뭐야 내 위에. 아, 왜 이렇게 손에 땀나냐 근데.
통신 채널 복구. 넌 여기서 끝이다.
뭐야? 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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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
지점 확보 중.
아, 야, 다굴빵. 안돼, 야키님이 먹으면 안돼. 버드링 이겨야 돼.
임무 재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두발가.
정의가 빗발친다.
우위를 뺏겼습니다. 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
이걸 야키님이? 이거 양쪽에서 다 잡아. 아직 2등인데.
렙토라 시스템 가동.
아직 모른다.
비켜라!
넌 뭐라? 뭐야, 방금 여기 밑에 구멍 뚫려 있었어.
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거 완료. 하늘에서 여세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
지점 확보 중.
뭐야. 봐줬다, 봐줬다. 알지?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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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할 거야, 1등 할 거야.
아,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쉽군.
나이스.
명중.
3점 남았습니다.
한 대 맞췄는데? 나이스 다운.
2점 남았습니다.
오케이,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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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점. 띵, 1등, 띵, 1등. 응.
아, 지점 확보 중. 물러서라.
1점 남았습니다.
훨씬 나아졌습니다. 정의가
아니야, 아니야, 궁 쓰면 안 돼.
지점 확보 중.
아니야, 아니야, 궁 쓰면 안 돼. 지금은 때가 아니야.
경기 종료.
<laughs>
최고의 플레이.
아, 좋아. 이걸 또 만회해버린다고? 이거? 그 팝업으로 표시 있어. 와, 방금 다굴당하는 거 봐. 난 산타 할아버지 스킨이라고.
3, 2, 1.
뚝배기 선물 줄게.
전투 시작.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일단 오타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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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틴! 피틴.
어서 일을 해야지.
야, 이거 뭐야? 이거 망치전이야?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아, 이거 망치구나.
이쪽에 방어구야.
어. 야, 이거 빵킬이야. 플레타의 빵킬이야 지금 나랑. 하늘에서 내려찍기. 야, 이거 꼴등전이다. 꼴등전이다. 아!
작업 준비 끝.
아, 방어 안 된다고? 나 방어 썼는데?
이거 쓸모가 있겠는걸?
야씨, 이거 눈 가리는 거 봐. 우! 아, 방어구 뭐야?
적의 승리까지 15점 남았습니다. 2명 동시 처치.
오, 나이스. 방어구 쓰지 마세요. 누가 썼냐, 방어구? 어이가 없네.
어서 일을 해야지.
뛰어, 뛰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두들겨 볼까?
정의가 빗발친다. 하늘에서 정의가. 야, 뭐야? 방금 한 대 맞지 않았어? 야, 한 대 맞았잖아. 아닌가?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다시 싸워볼까?
오, 뭐야?
안녕하신가?
적의 승리까지 10점 남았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명훈이? <laughs> 야, 망치 개잘 쓴다.
소매를 걷어붙일 대로.
아! <laughs> 이야, 오, 야, 씨, 뭐야? 얘 컴퓨터도 반응속도 더 빠른데? 얘가?
어서 처리하자고. 내 선물은
아니, 나 망치전 녹슬었다. 옛날 같지가 않아.
어이, 회장.
아직 모른다. 5kill. 일단 꼴등만 하면 안 돼. 이거 꼴등하면 막 근데 아까 피셔님이 뭘 했는데?
어서 일을 해야지.
벌금 내야 된다 했는데? 아닌가?
안녕.
아니겠지? 벌금 왜 내?
안녕하신가?
이겨야 돼. 어! 어! 야. <laughs>
작업 준비 끝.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인정?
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
후랭님? 컨트롤. <laughs> 정의가 빗발친다. 아, 뭐야! 내가 먼저 찍었는데.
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
다시 싸워볼까?
망치 한방전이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3점 남았습니다.
후! 후! 후!
안녕하신가?
후! 아이! 뭐야? 나 왜 썼어? 왜 썼어? 오! 오! 오!
2명 4명 동시 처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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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5명 동시 처치.
오! 오!
어서 처리하자고. 궁극기가 충전 중.
적 2점 남았습니다.
이거 파츠다. 나 여기서 이제 여한이 없어. 더 이상. 저도 <laughs> 여한이 없어. 이건 파츠를 먹었기 때문에.
안녕. 안녕하신가?
아, 6등 됐네.
어서 일을 해야지.
적 1점 남았습니다.
잘 가요 플레타님.
난 기억력이 좋거든.
설마 이걸 명훈이?
궁극기가 충전된.
경기 종료.
아, 드링아.
최고의 플레이.
어뷰했다. 이거 클래스 오짐.
2명, 3명, 4명 동시 처치. 5명 동시 처치.
개재밌네.
와.